삶은 간단하고 명료하다. 삶 속에 복잡한 것이란 아무것도 없다. 존재계는 수수께끼가 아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은 수수께끼처럼 얽히고 설켜 있다. 마음은 아주 간단 명료한 것을 복잡하고 어려운 것으로 만드는 선수다. 그래서 그대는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한다. 삶이 진정으로 힘겨운 것이라면 마음은 그 힘겨운 삶의 문제를 풀었을 것이다. 그대의 에고는 쉽고 아주 가까이 있는 것을 찾는 것에는 재미없어 한다. 에고는 이미 있는 것을 성취하려고 들지 않는다. 에고는 없는 것을 성취하려고 든다. 없는 것을 성취하는 것은 하나의 도전이 되기 때문이다. 에고는 자기가 좋아하는 식으로 먼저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어 놓고 그런 다음 풀려고 든다. 에고는 복잡한 것을 도전과 성취의 대상으로 삼는다. 스스로 만들어 놓은 딜레마를 푸는데 온 정력을 다 쏟는다. 삶 속에는 복잡한 문제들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푼다는 문제도 떠오를 수 없다. 그대가 생을 거듭하면서 풀려고 한다고 해서 풀리는 문제가 아니다. 삶이란 그저 사는 것이다. 풀어야 할 숙제나 문제가 아니다. 방에 틀어박혀 삶에 대해 생각하고 걱정하지 마라. 그대가 앓고 있는 이 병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옮은 것이라면 그 사람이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이 병의 원인은 그대 자신이다. 그대는 삶이라는 연극 속에서 무대를 설치하고 문제를 만들어 놓은 다음 그것을 풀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대는 먼저 문제와 고민을 만들어 놓은 다음 그것을 풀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그대는 먼저 자신의 눈을 감고 어둠 속을 헤맨다. 만약 누가 자고 있다면 그를 깨우는 것은 식은 죽 먹기다. 하지만 누가 자지 않고 누워 있으면서 자는 체한다면 그를 깨울 방도는 없다. 그래서 까비르는 다음과 같이 묻는다. 사두여, 누가 누구를 놀리는가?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가?
다른 사람이 도둑이라면, 그리고 그 도둑이 그대의 물건을 훔쳤다면 그를 잡으면 될 것이다. 하지만 그대가 물건의 임자임과 동시에 도둑이라면 그대의 얽힌 삶의 실타래를 풀려면 그대 스스로가 그 실타래를 얽어 놓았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한다. 이는 더 없는 진리이다. 이 점을 항상 기억하라. 어떻게 풀어야 할 것인가? 그대의 한쪽은 삶의 문제를 풀려고 하고 다른 한쪽은 계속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 그래서 그대 삶에는 진전이 없는 것이다. 처음 시작한 그대로인 것이다. 그대는 기나긴 삶을 살아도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정체해 있다. 그대는 지금까지 헤맸던 계곡에서 아직도 헤매고 있다. 수없이 태어나고 또 태어나도 그대는 처음 시작한 곳에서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가지 못했다. 그대는 어린 시절부터 해서 한치라도 앞으로 나아갔는가? 아마 지금까지 무엇인가를 잃어버렸으면 잃어버렸지. 얻은 것은 단 하나도 없을 것이다. 어쩌면 뒤로 몇 발자국 퇴보했는지도 모를 일이다. 하지만 그대가 진보하지 못한 것은 분명하다. 누가 그대를 퇴보시켰다면 변명이라도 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대 스스로 퇴보했다면 그대의 현 상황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어느 누구도 그대를 앞으로 밀거나 뒤로 밀어줄 수 없다. 어느 누구도 그대를 잘못 인도할 수 없을 뿐더러 제대로 인도할 수도 없다. 악마에게도 그대를 타락시킬 수 있는 힘이 없고 신에게도 그대를 구원할 수 있는 힘이 없다. 삶이라는 연극의 아름다운 점은 그대 홀로 이 연극 전체를 이끌어가고 있다는 점이다. 그대가 연출자요, 배우요, 제작자다. 이 연극은 그대의 환상이요, 그대의 꿈이다. 그대의 꿈속에서 누가 연기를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그대뿐이다. 다른 사람은 아무도 없다. 누가 연출을 하고 있는가? 그대뿐이다. 다른 어느 누구도 그대의 꿈을 연출할 수 없다. 누가 각본을 쓰고 있는가? 그대뿐. 아무도 없다. 누가 관객인가? 그대뿐이다. 그대가 그대 꿈의 무대이다.
그대가 그대 꿈의 배우이다. 깨달은 사람이 이 세계를 환영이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밤에 꿈을 꾸면서 그대는 깨어서 활동하던 세계를 잊는다. 그리고 깊은 잠 속에서는 깨어있던 세계와 꿈의 세계를 잇는다. 아침이 되면 다시 깨어서 활동하는 세계가 들어오고 그대는 꿈의 세계와 잠의 세계를 잇는다. 그러나 한 가지는 계속 유지된다. 바로 꿈꾸는 그대다. 누가 꿈을 기억하고 있는가? 아침에 일어나서 간밤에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자는 누구인가? 아침에 지난밤에는 꿈도 없이 깊은 잠을 잤다고 말하는 자는 누구인가? 한쪽에 비켜서서 계속 지켜보는 자가 있음에 틀림없다. 깨어있는 세상이 오고 꿈의 세상이 오고 잠의 세상이 와도 무엇인가 옆에 비켜서서 계속 지켜보고 있다. 이것만이 실제다.